좀 다른 거를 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어, 일박 이일이 되시면서 편안하게 한번, 어, 좀 즐거운 그 화려한 경치를 한번 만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진행을 맡은 제천시 정책개발팀장 이재봉입니다. 어, 바쁘신 가운데도 제천시를 방문해 주셔서 어, 주신 한국자동차 튜닝산업협회 김필수 회장님과 기업 대표님 그리고 관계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지-, 진행 순서는 나눠드린 리플릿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원활한 진행을 위해 휴대전화는 매너 모드로 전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 저, 제 것도 안 돼가지고요. 어, 행사 진행에 앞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한국자동차 튜닝산업협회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어, 먼저 김필수 한국자동차 튜닝산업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홍준 주식회사 덱스크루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승양 씨피에프 루코리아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기환 써네모터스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원호 서울메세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원종, 원종훈 호원대학교 자동차 융합공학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아, 이분 안 오셨군요. 이따가 함께 하시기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요, 홍순준 창원 문성대학교 차, 자동차 기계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허정철 한국자동차 튜닝산업협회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제천시에서는요, 어, 원래, 어, 우리 제천시장님과 그 다음에 이상천 행정복지국장님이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어, 사전에 일정이 좀 계셔가지고 좀 미차, 어, 참석을 못하셨는데 이따가 점심때 참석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어, 저희, 어, 이영희 기획예산 담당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종호 투자유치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밖에도, 어, 소개해드려야 하는 대표님과 관계자가 많지만, 어, 시간 관계상 소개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부터 제천시 자동차 튜닝기업 투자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전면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로 경례! 바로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이근규 제천시장님을 대신하여 어, 저희 그 이영희 기획예산 담당관님께서 인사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시장님께서 어, 오시기로 어, 어, 하셨었는데 불가피한 일정이 갑자기 생기셔서 이따가 점심 때 에, 같이 예, 하시면 점심을 같이 하시면서 또 말씀을 대화에 시간을 갖는 걸로 그렇게 일정을 에, 조정을 했으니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clears throat> 어, 제천시 기획예산 담당관으로서 아, 여러분이 어, 우리 투자유치과장님도 예, 참석을 하셨습니다만 이렇게 산업 분야에 있는 분을 뵙게 돼서 참 반갑고요. 그동안 뭐, 어, 저희들 그 복합지식산업센터 관계로 어, 여러 가지 자문과 그리고 도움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한 어, 튜닝협회 우리 김필수 회장님, 또 허정철 사무처장님, 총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어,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어, 저희들 이렇게 에, 투자 설명회지만 어, 어, 자체로 어, 회의도 하시고 토론도 하시고 좋은 기회가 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들은 뭐 아시다시피 그, <clears throat> 그, 어, 자동차 부품과 그리고 어, 한방 천연물 사업을 양대 축으로 해서 제천 산업을 지금 이끌어가고 어, 가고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그 어, 천연물, 한방 천연물 클러스터는 이천십육 년부터 어, 해서 아, 이천십육 년 말 현재 팔십구 개 업체의 고용인원이 한 이천 명 여 명 되는데 팔천억의 그 매출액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는 어, 현재 이십 개 기업이 회원사로 어, 등록이 돼 있고 고용인원이 한 천육십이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팔천팔백억 원 이상의 에, 매출액을 에, 달성하고 있어서 저희 작은 도시에서는 큰 지역의 산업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또 시에서도 양대 축을 중심으로 해서 산업을 발전시키려고 계획을 하고 장기 계획을 계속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그 삼 단, 제삼 산단을 내년 후년이면 준공이 됩니다. 여기에 백팔만 구천 평방미터, 약 삼십삼만 평을 조성을 해서 부-, 어, 자동차 부품 산업 클러스터, 어, 기업을, 어, 주력으로 저희들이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 오신 우리 협회 김두수 회장님, 또 사무총장님, 각 그 회원사, 어, 각 보니까 지역의 지부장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주시면은 저희 그, 어, 제천에 항상 어, 튜닝과 그리고 부품, 자동차 부품이 함께하는 그런 도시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김필수 한국자동차 튜닝산업 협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또 지방에서 전국에서 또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따 좀 편히 좀 쉬시면서 말씀 많이 깊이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제천시에서 이 튜닝 기업 이 투자 설명회에 대한 부분들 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또 이 자리에 저희 튜닝산업협회 전국 지회장, 지부장님 다 모신 부분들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모임, 모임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 개인적으로도 말씀 나누고 어, 또 튜닝 활성화에 대한 부분들, 특히 이 아까 지금 이 담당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좀 아까 차 마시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요새 서울에서 많이 눈에 띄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제천시 한방 바이오 엑스포 열리는 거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열심히 하시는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또 한방 바이오에 대해서는 제천시에서 이미 자리매김을 벌써 한 십오 년 동안 진행하면서 알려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이, 또 하나의 축이 바로 이제 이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라는 거거든요. 제천이 이제 최근에 들어서 많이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사통팔달, 어, 어떻게 보면 중부권에서 이 어떻게 보면은, 어, 전국적으로도 그렇고, 어, 고속도로라든지 어떤 유통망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여기다 이제 예를 들어서 중장기적으로 뭐 고속철이라든지 또 동서고속도로에서 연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저희 전국 지부 지회장 분들이 오늘 여기 제천시에 또 처음으로 모인 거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튜닝 산업은 지난 몇 년 동안에 박근혜 정부 이래 열심히 했지만은 아직 이제 가시적인 효과가 좀 덜한 거는 사실입니다. 좀 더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많이 했습니다. 저희 뭐 아시겠지만은 저희 튜닝 산업협회에서 요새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어, 좀 아까 그런 말씀 드렸지만 지금 추진하는 거 여러 가지 중에서 이 튜닝 산업 촉진법이라는 별도의 법 마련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거는 의원 입법을 통해서 여야 의원들 수십 명이 같이 튜닝 산업을 별도로 좀 촉진해서 활성화시키자는 관련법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어, 진행이 돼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어, 본격적으로 이제 민간 비즈니스 모델에서 수익 모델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제 황무지를 개간해서 씨 뿌려서 드디어 올라오는 부분들이 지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정부 들어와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고용 창출인 부분들인데, 뭐 튜닝 쪽은 우리나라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태동조차 제대로 못하고 부정적 인식이 워낙 큰 분야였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들이 양성화되면서, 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협회에서 예전에 뭐 얼마 전에도 해외 진출하는 사업 설명회라든지 또 어제도 엠오유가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대학 엠오유를 몇 개 하고 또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열네 개 대학하고 전국 쪽 거점 이 대학들하고 엠오유에서 특화시키는 부분들, 이것도 지금 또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서 또 지금 오신 지부 지회 안정화되면은, 어, 아마 지부 지회 전국 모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또 이제 좋은 기업들, 히든 챔피언, 강소기업을 많이 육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제품을 좀 더 쉽게 인증받아서 해외 진출할 수 있는 기회. 또, 어, 지금 이 제천시와 마찬가지로 이 기업을, 좋은 기업들을 유치를 해서 좀 더 활성화할 수 있는 기회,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불모지였지만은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고, 또 마침 제가 이 전기차 협회라든지 또 자율주행차가 양쪽 세계적인 화두거든요, 지금. 그 관련된 두 개 쪽을 모두 다 제가 맡고 있어요. 자율주행차도 전국 포럼을 두 개나 제가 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관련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협회는 뭐 말할 필요 없고요. 어, 이것도 다 우리 어떻게 보면은 튜닝의 어떤 범주입니다. 모두 다. 그래서 미래의 자동차에 대한 튜닝도 우리의 먹거리라는 것. 또 요새 많이 떠오르고 있는 것 중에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게 십이월에도 이제 정책 토론회를 잡혀 있는 게 보건복지부하고 국립재활원 쪽에서 장애인 재활복지 서비스에 대한, 어, 걸 하는데 그 책임자가 또 제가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장애인차 아실 겁니다. 장애인차, 특장차, 특수차죠. 이것도 국내가 불모지거든요. 이 부분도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나 국토교통부 다 연관, 연관되어 있는 기업들이, 예, 기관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먹거리, 또 캠핑카라든지 아직 시작도 제대로 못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다 튜닝의 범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마큼 먹거리가 확장되어 있는지 아실 거고요.
또 자동차 애프터마켓 중에서 정비업 쪽이 전국에 사만 오천 개 정도가 있는데 이 서비스업이죠. 서비스업인데 요새 차가 워낙 좋아지고 서비스가 확대되다 보니까 정비업이 완전히 레드오션화 됐습니다. 먹거리가 없어져서 지금 난리거든요. 두 개의 연합회가 있어서 제가 자문해주고 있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튜닝 쪽이 아시겠지만 제조업으로 어, 선정을 하면서 어, 상당 부분 확대가 될 수 있는 기반이 돼서 이 정비업 쪽에서도 관심이 굉장히 큽니다. 서비스업을 제조업으로 바꿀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는 거. 또 얼마 전에도 시험 보신 분 우리 지부 지회장님들 계시겠지만은 이번에 튜닝사 자격증 일 회 잘 끝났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문제점 같은 거 보완을 해서 내년에 말까지 하게 되면은 아마 이 정부 공인 자격증으로 바뀌는 작업을 합니다. 삼 회까지 시작이 되면. 그래서 그것도 지금 안정화되고 있는데 많이 지금 대학들, 대학생들 관심이 굉장히 커집니다. 역시 이제 제조업 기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튜닝 업종에 대한 것들도 어, 만들어서 어, 일단 밭을 일구는 부분들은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싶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큐마크라든지 인증에 대한 것들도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동시에 지금 전국적으로 큰 덩어리별로 지금 진행을 저희 협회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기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오신 분들이 다 사장님들이시니까 아마 좀 먹거리, 민간 비즈니스 모델이 확대가 돼야 되거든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벌이를 많이 해야지 고용 창출도 되고 새로운 신기술을 통해서 훨씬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전국에서 오늘 모이신 거 감사드리고 또 제천시에서 오늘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셨어요. 어, 이따가 뭐 청풍 리조트에서 다시 모이겠지만 오늘 투어라든지 또, 어, 좀 이따 클러스터 한번 좀 보시고 또, 어, 기업을 또 크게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어, 투자를 할 때 이쪽 제천시에 대한 것들 저도 관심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투자 유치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시너지 효과를 내올, 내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이, 예, 이 기획관님이 말씀하시는데 이 제천시가 이쪽 중부권에서 가장 시군 쪽에서 어, 중, 중점적인 역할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제천에 대한 부분들 오늘 오신 김에 관심 가지시고요. 또 날씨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박 이일로 저희가 지금 잡혀 있는데 오늘 첫 순서인데 어, 제천에 대한 관심 많이 가지시기 바라고 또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
어, 다음은 그 저희 제천시 전반에 대해서 어, 단시간에 알 수 있는 홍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것은 그 제천시에 대한 홍보 영상, 그리고 제삼 산업단지 조성, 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영상이 준비되면, 어, 한 십 분 정도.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갖춘 자연 치유 도시입니다.